할렐루야. 주 안에서 평안하십니까? 저는 오늘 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으로 천국을 누리기 위한 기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잠시 나누려고 합니다. 저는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두 번째 시간인데요. 어쨌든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로 통해서 그 의미를 따라서 그 기도하심으로 통해서 응답의 축복을 풍성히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에 관한 성경 구절이 많습니다. 그런데 유명한 구절 뭐 두 개만 고르라면 저는 이 두 구절을 선택하겠습니다. 하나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이지 않습니까? 다른 하나는 기도 외에 다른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 이 구절을 나누고 싶습니다. 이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씀은 쉬지 않고 해야 하는 호흡과 같이 중요한 것이다. 그래서 기도가 영적 호흡이란 말을 만들었다, 그렇게 보는 것이죠. 또한 기도 외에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 그러지 않습니까? 이 말씀은 우리가 오직 기도로 통하여, 오직 기도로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기도로 상황이 창조되고 기도로 어, 누림이 시작되고 기도로 유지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고 이렇게 기도하라. 어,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 기도는 중요하기를 호흡과 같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신 배경을 보면 참 재미있습니다. 바로 이 주기도문이 산상수훈 그 속에 있다는 것이죠. 마태복음 오 장과 오 장에서 칠 장이 산상수훈이라고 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산상수훈 속에 육 장 구 절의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 산상수훈을 이해하는 관점은 바로 주께서 십자가를 지러 오심으로 통해서 일어날 대변혁에 관한 소개와 선포로 그렇게 보는 것이죠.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러 오심으로 통해서 영적 대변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소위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과 같은 그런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게 뭡니까? 죄인이 구원을 얻어서 천국을 얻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죄인으로 태어나 영원히 지옥 형벌을 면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의 은혜를 입고 그래서 천국에 들어가 영원한 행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맥락으로 이 주기도문을 이해 해석해 보면 이 예수 십자가의 은혜가 없다면 우리는 이런 기도를 할래야 할 수도 없고 또 한다고 해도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응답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께서 십자가를 지러 오셨기 때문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으로 십자가의 은혜를 입어버렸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기도를 할 수 있고 또 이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응답을 하시고 우리가 응답을 누릴 수 있는 것이죠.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천국의 은혜를 누리게 됐다. 이런 관점으로 우리 주기도문을 보는 것입니다.
이 주기도문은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설교를 한 편 했습니다. 전반부는 하나님께서 이런 분 되셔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셔서 어, 내게, 내가 천국을 이렇게 누리게 해주시옵소서, 그런 기도였죠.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사 우리가 천국의 은혜와 축복을 지속할 수 있도록, 소위 말하면 영광을 받으심으로 통해서 그 은혜와 축복을 지속할 수 있게 그렇게 누리게 하시고, 나라의 임하심으로 통해서 천국의 환경을 조성하사 우리 앞에 펼쳐주시고, 그래서 환경을 펼쳐서 우리 앞에 놓아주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그렇게 하심으로 통해서 우리가 천국을 실제로 들어가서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옵소서, 이런 기도였습니다. 근데 오늘 나눌 것은 후반부인데요. 내가 이렇게 하도록 하나님, 내가 그렇게 되는 사람이 그렇게 행하게 하시고 그래, 그런 은혜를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뭐 그런 내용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으로 후반부를 통해 주시는 놀라운 영적 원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성령의 조명하심과 교통하심으로 큰 깨달음이 있어서 여러분 기도에 승리하시고, 그러므로 통해서 큰 은혜와 축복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주기도문 후반부 첫 번째 기도 제목은 뭡니까? 첫 번째 기도, 일용할 양식을 위한 기도입니다. 일용할 양식을 위한 기도라는 말은 기회가 있는 상태를 위한 기도입니다. 나라의 임하옵시며와 이제 관계 있는 것이죠. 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 말씀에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이렇게 했습니다. 이 의미는 이 진정한 환경 조성, 조성이라는 것이 잘 조성된 환경에 내가 살아있는 상태를 덧붙여야지 진정한 환경 조성이다, 그런 것이죠. 좀 말이 어려울 수 있는데요. 환경이 완벽하게 나라의 임하옵시며 함으로 통해서 환경이 조성되었는데 내가 아, 생명이 없다면 기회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환경이 조성된 상황에서 내가 살아있는 상태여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주님의 나라가 임했을 때에 내가 살아있어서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상태가 되게 하소서, 이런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 즉 천국이 완벽하게 조성되어서 내 앞에 도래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들어가서 누릴 내가 생명이 없다면 누구를 위한 환경 조성이 되겠습니까? 아무리 좋은 환경이 조성되어 내 곁에 와 있더라도 내가 생명을 부지하지 못했다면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세월이 좋아졌어요. 세월이 좋아졌는데 내가 퇴직해 버렸어요.
경기가 회복됐는데 내가 사업을 그만둔 상태입니다. 행복이 시작됐는데 나는 병들었습니다. 그러면 그 환경이 조성된 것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이죠. 이런 경우는 진정한 환경 조성이 아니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천국이 임한 것이, 하나님 나라가 도래한 것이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은혜를 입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수 십자가의 은혜는 우리에게 생명을 얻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몸을 우리에게 양식으로 주시고, 그러므로 통해서 우리가 생명의 떡을 먹고 영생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가 임했을 때 우리는 생명이 있는 상태가 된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고, 그 응답으로 천국을 누릴 기회를 얻게 된 것입니다. 고 정주영 현대 회장님께서 하신 명언 중에 생각나는 것이 있습니다. 목숨이 붙어있는 한 실패는 없다. 다시 말하면 지금 현재 실패했더라도 생명이 있다면 다시 도전할 수 있다. 뭐 그런 의미로 말씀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생명이 있어야 기회가 있는 것이다라는 얘기를 오늘 하면서 그런 말을 생각했습니다. 환경 조성의 꽃은, 환경 조성의 마무리는 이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것이죠. 주여, 세월이 좋아지게 하시되 내가 현직에 있게 하옵소서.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주여, 경제를 회복시켜 주시되 내가 제가 사업을 하는, 사업을 지속하고 있는 상태가 되게 하시옵소서. 주여, 내가 저희 가정을 복 주시되 온 가족이 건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가 바로 이렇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는 기도라는 것입니다. 어쨌든 응답을 걸어놓고 기도하라고 하신 말씀의 그 약속을 믿고 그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기도, 이게 불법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 기회를 주시되 환경을 여시되 내가 그 환경 속에 들어가서 누릴 수 있는 기회가 있는 상태, 생명이 있게 하여 주시고 내가 그것을 계속하고 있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기회가 있는 상태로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상태가 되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런 기도를 하시고 그런 기도의 응답을 받으심으로 통해서 진정한 환경 조성의 축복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죄사함을 위한 기도입니다. 누림 시작을 위한 기도 이런 거죠. 하나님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의 그 이루어지는 역사가 실제로 내게 일어나도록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마태복음 육 장 십이 절 말씀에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이렇게 말씀했지 않습니까? 이것의 의미는 우리가 죄를 지은 자의 죄를 사해 주면 더 이상 그 죄에 대해서 문책하지 않지 않습니까? 문제 삼지 않습니다.
그처럼 어, 우리 죄를 사해 주심으로 통해서 이 거룩을 회복해서 죄사함의 은혜를 내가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죄사함의 은혜, 소위 말하면 내가 천국을 경험하지 못하고 실제로 지금 현재 누림을 시작하지 못하는 문제가 죄의 문제였는데 그 죄를 사해 주심으로 통해서 바로 지금 당장 사해 주심으로 통해서 바로 들어가서 천국을 경험하게 하시옵소서. 천국을 누리기를 시작하게 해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준비되어 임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생명이 붙어 있어서 환경은 완벽하게 조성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나라에 들어가서 누림이 시작되지 못한다고 하면, 그리고 기회만 있고 그 주변에 그 상태에서 그 주변만 서성인다면 아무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예수 십자가의 은혜는 죄사함의 은혜를 입혀주셨습니다. 근본적인 죄의 값을 치루어 주셨습니다. 지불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어, 축복을 회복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천국에 들어가 그 천국의 은혜와 축복을 만끽하게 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구 절 말씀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좀 따져보면 그 좀 말이 안 되는 말씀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주변 사람이 우리에게 일억 원을 빚졌다고 생-, 어, 그렇게 가정해 보십시다. 근데 안 갚았어요. 근데 한참을 도망 다녔습니다. 그래서 발견되지도 않고 찾아오지도 않고 그랬어요. 백방을 수소문해서 찾아보았지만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그 친구가 찾아왔어요. 그러면서 와서 아주 손을 이렇게 모으고 아주 공손한 자세로 어, 내가 자네 돈을 떼먹었네. 내가 크게 잘못했네. 뭐 그렇게 자백을 한다고 해서 일억 원을 바로 탕감해 준다. 이거 말이 되지 않는 얘기지 않습니까? 용서는 용서고 우리는 일억 원은 다시 받아야 된다. 그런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주 안에서는 이것이 가능한 것입니다. 이미 모든 값을 십자가로 치루어 버렸기 때문에, 지불해 버렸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이 사실을 믿을 때에 우리는 믿음으로 나올 수 있고 자백이 가능한 것이죠. 그러므로 이것을 위하여 우리는 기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하라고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래서 말이 되는 것이고, 그러므로 통해서 죄 사함의 은혜를 실제로 경험하게 하심으로 우리가 천국을 바로 누림이 시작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천국의 은혜와 축복을 당장 누림을 위한 그 죄사함의 은혜, 그것을 받기 위한 죄사함을 구하는 기도가 필요하다, 그 말이죠. 우리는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의 은혜를 명분 삼고 오늘 당장 천국 누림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부족합니까? 그 천국을 누리기에는 너무너무 부족한, 본래 근본적으로 부족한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리는, 누리려고 하는 그 행복, 누리려고 들어가서, 어, 들어가기를 원하는 그 천국은 어불성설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통해서 사랑을 베풀어 놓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예수 십자가의 은혜를 명분 삼고 나아갈 필요가 있는 것이죠. 상황은 전혀 불가능한 상황일지라도 십자가의 은혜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회복을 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제까지 계속 실패했어도 불구하고 누구 하나 다시 도전해 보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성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말할 수 없는, 누가 봐도 일반적으로 객관적으로 그렇게 말할 수 없는 상황에서 내 자신도 내 속에서 이제는 포기하라고 그렇게 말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다시 일어나서 십자가의 은혜를 명분 삼고 다시 도전할 수 있는 것이 예수 안에 있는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응답을 받지 못했어도 오늘 다시 이 응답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 이것이 오늘 이 기도의 의미라는 것입니다. 상황이 점점 악화되고 마귀는 봐라, 너희 하나님이 살아계시냐? 뭐 그렇게 조롱하면서 포기를 종용할 때에 도리어 우리는 믿음이 더 견고하여지는 것입니다. 마치 아브라함이 백 세 때 아들 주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백 살이 될 때까지 그 아들이 없을 때, 아들이 날 가능성이 전혀 없어 보일 때 그는 믿음으로 믿음으로 더욱더 믿음이 견고하여져서 주님을 더 의지했다, 그런 표현과 같은 것입니다. 이 의미가 바로 오늘 주님께서 누림을 시작, 누림 시작을 위한 기도, 이것이 주기도문의 중요한 내용이라는 것이죠. 이것이야말로 영적 전쟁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인내입니다. 이 승리하는 믿음이라는 것이죠. 이런 방법으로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 천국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 있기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죄사함을 위한 기도, 거룩을 위한 기도, 천국에 입성하여서 풍성한 축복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마지막 기도 제목은 거룩화 영광을 위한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누림 지속을 위한 기도, 그렇게 얘기하시죠. 그러니까 어, 앞서 구절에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 말씀과 관련이 깊습니다. 육 장 십삼 절 마지막 절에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유혹에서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악에 빠져 있는 상태에서 구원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나라와 권세와 영광, 소위 말하면 천국의 환경이 조성되는 그 나라, 그 다음 조성된 천국을 누리는 그 권세, 그 관련된 권세, 그 누림 뭐 지속과 관련된 그 영광, 이 모든 것이 아버지께 있는데 그것도 영원히 있다는 것이죠. 그것을 고백하면서 다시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이 고백에는 하나님께 이것이 있음이 너무 좋습니다. 너무 기쁘고요, 너무 감사하고요. 그 다른 어떤 옆집 아저씨에게 이런 권세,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있다면 이 곤란한 것이죠. 그것도 우리 하나님께 영원히 있지 않고 뭐 이박 삼 일 있다든가 뭐 한 삼십 년 있다든가 한 세대 있다든가 한 백 년 있다든가 이 곤란한 것입니다. 그런데 영원히 그분에게 있, 있, 있는 것이 너무 좋고 기쁘고 감사하고, 그래서 또 그랬으면 좋겠고 내가 그런 걸 믿습니다. 그래서 거룩 유지를 위해서 영광을 돌리오니 천국 누림이 지속되게 하시옵소서, 뭐 이런 의미라는 것입니다. 천국의 환경이 잘 조성되고 내가 살아있어 기회를 얻었습니다. 죄사함을 얻고 뜻이 이루어져서 누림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누림이 정지되거나 취소될 개연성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 곤란한 것이죠. 그 실망과 좌절은 그 말할 나위가 없을 것입니다. 누림이 시작되었지만 이것이 중단된 거나 취소된다면 참 냉폐, 낭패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누림이 시작되었다면 이건 지속돼야 하는 것입니다. 얼마만큼요? 영원토록 지속돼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진정으로 행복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예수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에게 입혀졌습니다. 그러므로 근본적인 죄의 값을 십자가로 통해서 지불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축복을 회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때 유지할 수 있도록 특별한 은혜를 하나님께서 함께 공급해 주셨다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주님께서 오실 때에 임마누엘로 오셨다. 함께 하심으로 통해서 유혹에서 승리하도록, 악에 빠진 상태에서 헤어나올 수 있도록 믿음을 주시고, 또 그러므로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경험할 때에 그 고백과 확신으로 통해서 영광을 돌림으로 그 은혜와 축복이 유지되게 하신 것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끝까지 책임지신다 이 말입니다. 그런 은혜를 함께 공급해 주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누림이 중지되거나 취소되지 않기 위해서 거룩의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소위 말하면 유혹에 빠진다는 것, 그 다음에 악에서 빠져, 어, 악에서 빠져 있는 것, 이거 곤란한 문제라는 것이죠. 그러면 취소될 수 있고 중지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하면서 주시는 은혜로 늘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 그 성령의 인사이트에 민감한 삶을 살면 하나님께서 때때로 감동도 주시고 깨닫게도 하시고, 때때로는 두려움도 주시고 경외도 하게 하시고, 때때로는 이끄시고, 때때로 기뻐도 하시고, 때때로는 슬퍼하시고 답답하게도 하시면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혹시 유혹과 악의 자리에 있을, 있을, 있을 때에 그것을 깨닫게 될 때 우리 어떻게 합니까? 하나, 둘, 셋 이렇게 카운트다운을 하고 박차고 일어나기를 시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 둘, 셋 하고 일어나기를 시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때 능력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의지를 보시고, 소위 말하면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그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천국의 환경을 조성하는 나라를 우리 아버지가 주관하시고 들어가고 못 들어가고 하는 부분, 그 권세, 그 관장하는 권세를 우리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가 가지고 계시고, 누림지속을 관장하는 영광이 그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있으면 얼마나 다행스럽고 감사한지. 더군다나 그것이 영원히 그렇다니까 이 좋은 감정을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은 노래를 지었어. 이런 생각을 하면서 떠오르는 찬송시가 하나 있었습니다. 찬송가 삼백삼 장입니다. 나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요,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얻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찬양이 하나님의 역사를 지속시키는, 하나님의 축복의, 축복과 은혜를 지속시키는 신비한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찬양이 필요한 것이고, 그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말로 그렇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 설탕 미소를 지으시면서 말입니다. 하나님 생각하면 이 은혜를 조성하시고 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 은혜를 지속하게 완벽하게 준비해 놓으시고 그런 프로세스를 만들어 놓으시고 우리로 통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그 기도 응답을 받게 하심으로 통해서 이 은혜를 누리게 하신 그 은혜를 생각할 때에 이 설탕 미소가 지어지는 것이죠. 그 드라마를 보면서 그 드라마 속에 나오는 노래에서 이 설탕 미소 이런 게 나왔어요.
우리가 주님, 이 주님 생각할 때 우리 설탕 미소 지을 수 있는 것이죠. 썩소 말고요. 또한 이 몸과 마음과 재물을 들여서 섬김으로 통해서 이 감사를 표현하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소위 말하는 구제와 선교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는 것이 아주 귀하단 말입니다. 좀 부담 없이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감사헌금을 드림으로써 그러면 축복을 받느냐 안 받느냐 뭐 이런 것을 가지고 에스엔에스나 또 뭐 여러 가지 그 커뮤니티에서 그 논쟁이 일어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제게 혹시 이렇게 묻는다면, 어떤 분이 제게 감사헌금을 통해서 복을 받는 것이 맞느냐 그렇게 묻는다면 저는 두말할 것 없이 전혀 망설임 없이 예라고 그렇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감사해서 드린 헌금이 헌금에 대하여 감사를 표현하, 기쁨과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축복의 유지가 가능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드림은 하나님께서는 심은 대로 거두는 역사에 소급시켜 주시기 때문에 감사는 여러모로 복이 되는 것입니다. 가능한 한 최선을 다해서 감사하며 섬기십시오. 예수 안에 있다면요. 예수 밖에 있는 사람은 가능한 한 이 최선을 다해서 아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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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껴서 제 호주머니를 채워야 합니다. 그래도 빠져나가는 것이 사실이고요. 예수 안에 있다면 가능한 최선을 다해서 감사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사람들께 감사하며 주변에 감사하며 섬기는 거예요. 사랑으로 섬기는 거예요. 이것이 자자손손 풍성을 누리는 하나님 앞에서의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천국을 조성하시고 들어가게 하시고 계속 누리게 하심이 하나님께 있음을 시인하시고 고백하시고 영광을 돌리심으로 통해서 이 천국의 풍성을 여러분 풍성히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지금까지 주기도문을 다 살폈어요. 예, 이전 설교에서 전반부를, 오늘 설교에서 후반부를 살폈습니다. 이 주기도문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주기도문을 외우면서 기도하는 것 아주 필요한 줄 압니다. 그리고 주기도문의 의미를 적용한 나의 기도를 만들어서 하는 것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을 구절 외고 거기에다가 내 기도를 붙이는 것, 적용된 기도를 붙이는 것, 이것도 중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구체적인 기도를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기도하면서 또 중요한 것은 뭡니까? 생각하여 보는 것입니다. 그림을 그려서 보는 것입니다. 봐야 역사 일어납니다. 그때 하나님의 응답이 비로소 경험되어진다는 것이죠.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응답이 시작되었을 때, 하나님의 응답을 기대할 때, 하나님의 응답이 조금 시작되었을 때, 아니 많이 부어졌을 때 꼭 필요한 것은 기쁨과 감사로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것입니다. 왜요? 이것이 이 은혜와 축복을 유지하는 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어느 분하고 교제를 하다가 어, 차라리 이거 의미를 새기며 기도하는 주기도문을 좀 풀어서 나름대로 풀어서 이렇게 제시하면 좋겠다. 그래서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심으로 천국의 누림이 지속되게 하시고 나라에 임하심으로 천국의 환경을 조성하여 제 앞에 옮겨주시고 제 앞으로 옮겨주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짐으로 천국을 실제로 누리게 하옵소서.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심으로 천국의 환경이 조성될 때 제가 생존하게 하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심으로 실제로 천국에 들어가서 천국을 누리게 하시고 우리를 유혹에서 빠지지 않게 하옵시며 악에서 구하심으로 거룩을 유지하고 나라와 권세와 영광 즉 하나님의 천국의 환경을 조성하심과 조성된 천국을 누리게 하심과 그 누림 지속이 모두 하나님께 영원히 있음을 고백하며 영광을 돌립니다. 그 누림이 영원히 지속되게 하옵소서. 아멘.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다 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우리는 기도할 수 있고요. 이 기도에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반드시 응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편 이십삼 편 육 절 말씀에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평생에 주시는 은혜와 축복이 영원히 누려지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는 비결이 이 기도로 통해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주기도문의 의미를 염두에 두고 이 원리에 따라 기도하심으로 통해서 풍성한 천국을 누리시는 자자손손 가정가정 여러분 개개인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기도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귀한 영적 원리를 가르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고 기도함으로 통해서 아버지 환경이 조성되었을 때에 우리의 생명이 유지되게 역사하여 주시고 죄 사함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실제로 그 천국에 들어가서 누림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시험에서 이기게 하시고 또 악에서 빠졌을 때 구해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으로 통해서 주신 은혜와 축복이 유지되는 은혜를 만끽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절히 기도합니다. 질병에 처한 자들을 위로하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주옵소서. 경제로 핍절한 종들을 위로하시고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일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지혜와 능력과 탁월한 하나님의 지혜로 부어주심으로 통해서 아버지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일꾼으로 서게 하여 주시되 세상에서 탁월함으로 인정받게 하여 주시고 좋은 관계를 유지함으로 통해서 풍성한 열매를 맺어 행복을 만끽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선교를 위해서 헌신하고 섬기는 모든 종들에게 특별한 은혜와 축복으로 채워주시기를 원하오며 오늘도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행하는 모든 일들에 하나님께서 간섭하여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 기쁨을 주시고 행복을 주셔서 지속하게 하여 주시고 행복을 더욱더 만끽하고 풍성을 누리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이 주기도문의 의미를 알고 이 주기도문의 틀을 따라서 자신의 기도를 구체적으로 믿음으로 주님 앞에 드림으로 통해서 응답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고 그래 천국을 풍성히 누리기를 원하는 온 식구들 머리머리 위에, 가정 위에, 사업 위에, 직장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